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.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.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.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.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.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. 아멘. 오늘 나눔 제목은 천국잔치입니다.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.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습니다. 하지만 청함받은 사람들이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가지 못하겠다 합니다. 이에 집주인이 노하며 종에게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와서 집을 채우라 합니다. 그럼에도 여전히 빈 자리가 있자 이번에는 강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집을 채우라 합니다. 그러며 덧붙이십니다. 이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. 아멘. 베푼 것은 큰 잔치였고 초대받은 이도 많았습니다. 이 잔치에 초대받았지만 모두가 응하지는 않았습니다. 다들 이유가 있고 그 중에는 합당해 보이는 이유도 있습니다. 매일매일 신앙훈련을 하는데 이것을 미루고 하지 않을 만한 이유들이 생깁니다. 그 중에는 합당한 이유도 있습니다. 이제 집주인의 어조는 긴박하고 강해집니다. 빨리 강권하여 하나도.
내가 되는 이유들이 합당해 보이는 이유라도 하나님께는 하나도 못하리라가 될 것입니다. 무엇이 중요한가? 무엇이 시급한가? 결국 잔치의 자리를 채운 이들은 가난하고 몸 불편하고 보지 못하고 저는 이들이었습니다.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하셨듯 내가 아니면 다른 이가 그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. 이유가 그럴싸해지고 핑계가 합당해지지 않기 위해 매일 세상의 즐거움과 이별해야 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